안녕하세요. 필터예요.
알고 있어요.
풀까요? 풀게요. 제가 좀 외람된 질문인데요. 아자르긴 한데 좀 이쁘신데 남자친구 있으세요?
존나 외람됐네?
네, 아, <laughs> 아, 아니, 아니, 왜 여기에 이렇게 이쁘신 분이 있죠?
아니, 존나 외람됐군.
제가 본 사람 중에 제일 괜찮았어요, 오늘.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더라고, 사람들이.
아, 아, 그- 저 말고도 그래요? <laughs> 아, 인기가 많으시네요.
아니, 근데 뭐, 예쁜 사람 있던데? 나 아까 한 명 봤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쪽이 지금 제일 이뻐요. 그래서, 그래서 좀 놀라가지고 바로 필터 풀었어요.
감사합니다.
또 넘기면은 마음 아프거든요.
알?
아, 만났는데 막 하면서.
님 모쏠이죠?
예? 예? 아, 아니에요.
맞죠?
아니에요. 모쏠 아니에요.
모쏠 맞잖아요.
연애 경험이 많이 없기는 해요.
좀 비슷하죠?
아, 비슷한 건 아닌데 노련미가 있어요.
<laughs> 어, 모르겠는데.
남자친구 있으세요?
남자친구 있죠?
아, 사이가
뭐야? 지가 왜 아쉬워해? 내가 남자친구 없으면 <laughs> 뭐 어쩔 건데.
아, 사, 사이 사이 좋아요?
<laughs> 돌았나 봐. 왜 저래?
아, 필, 필터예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뺐어요.
어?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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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때요?
진짜요?
아, 네, 지금 이게 진짠데?
진짜요?
아, 왜, 진, 진, 진짜 저 왜 그러세요? 무섭게.
어, 여기 저렇게 잘생긴 사람 처음 보는데요.
예, 아, 예?
아니, 진짜요. 어, 뭐지? 어, 인스타 알려주세요.
아, 그쪽 알려주시면 안 돼? 저, 저 근데 저 진짜 찐따라 에스엔에스도 잘 안 해요. 거짓말을 안 하는 게 아니야.
아, 진짜요? 그럼 뭐예요?
그냥 아이디만 가지고 있고, 눈팅 정도?
어, 근데 잘생기셨는데 왜? 대체 왜? 아, 몇 살일 것 같아요?
중삼? 뭐 중삼 맞죠?
어떻게 알았어요? 네.
음.
아, 반응 왜 이래? 별로예요?
아니, 아니, 아니. 뭐 제가 사 년을 기다릴 순 없잖아요, 솔직히.
아, 어디 사시는데요?
저 인천이요.
어, 멀다. 아, 먼 건가?
남자친구 사귀어본 적 있지 않아요?
저는 환승당했죠.
얼마나 만났어요?
삼백 일?
아, 아, 마, 마, 많이 만나셨네요.
네.
확실하게 잊으셨죠?
네.
외람된 말씀이지만 본인은 좀 막 그런 스타일 아니죠?
네.
막 노는 친구들 아니죠?
네.
그냥 어, 외일증 그런 거냐고 물어볼라 했었어요.
음, 일단 전 진도는 다 나갔죠.
진, 진도요?
네.
삼백 일?
네.
요즘은 되게 빠르네요.
빠르죠?
거의 친구분들 거의 주위 보면 대부분 다 중학생이 시작인가요?
거의 맨날, 네, 네, 네. 네.
거의, 거의?
진짜 거의 중학생 때 거의 다 할걸요?
와, 세상 많이 좋아졌다. 이거 어떡하지?
와, 나 땐 꿈도 못 꿨는데, 와.
이젠 진짜 빨라요, 애들. 진짜.
와, 미쳤다. 그러면은 이게 이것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데, 그, 그 어린 나이에 그냥 남자친구가 하재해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본인도 좀 그걸 이게 좋은 이제 그런 거를 좀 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몸도 나눌 수 있는 거지.
아, 그쵸. 근데 그러면은 <laughs> 그쵸.
아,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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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그리고 저는 뭐지? 쓰리도 해봤죠?
네?
쓰리썸.
어, 아, 그것도 해보셨다고요?
그러니까 술김에. 아니, 그러니까 나쁜 쪽으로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진짜 마시고 싶어서 마시는 거.
어, 어떻게 하다가
그냥 마시다가. 그러니까 술김에 술을 마셨는데, 그러니까 기억 안 나는데 어쩌다 보니까 하고 있어요.
남자가 두 명이었다는 거죠?
네.
좋았어요?
꼴렸는데요. 예, 근데 그게 남친의 친구라서.
아, 저 오늘 그걸로 <laughs> 상, 상상할게요, 오늘. <laughs> 자기 전에.
네.
<laughs> 남친의 친구라고요?
네.
남친의 친구고 또 한 명은 누구예요, 그러면?
남친.
같이 하자고 한 거예요, 그러면? 아니, 아니면 둘 다 술김에?
술김에. 맨정신에는 못하죠.
근데 그러고도 괜찮아요? 좀 사이가?
네.
아, 그 두 번 다시 이거 쉽- 쉽지 않은 경험인데, 그거.
성인들은 다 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것도 좀 어린 나이에 좀 진짜 하면은 막 소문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막.
아, 소문 안 나요. 저도 걔네들 잘 알고 있으니까. 아니, 저 막, 하, 막 관계 나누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절대. 알겠죠?
다시 생각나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음, 음, 전혀요.
아, 그래요? 그냥 한 번으로 이제 해프닝?
네.
아, 근데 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세요, 지금?
아, 죄송해요.
아, 너무 좋잖아요. <laughs> 아, 진짜.
네?
아, 아니,
네네네네.
이거 거의 무슨 이- 어디 야- 야동썰 아니에요, 이거? 실화, 실화 맞아요?
싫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유도가 잘 안 될 텐데, 어떻게
뭐, 잤다가 둘이 뭐 짜서 했겠죠?
친구도 같이 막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거절을 하거나 자동으로 좀 놀라잖아요, 좀.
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냥 술김에.
그냥 둘이 뭐, 하자. 이러면서 뭐 한 것 같은데.
아, 중학생한테 이런 얘기나 듣고.
근데 그 뭐지, 진짜 진지하게 대화 나눠보면은 제가 성숙하대요.
네.
그러니까 가까웠으면 근데 가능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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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요?
아, 그 만약에 했, 만약, 아, 만약에 가까웠으면 나이 차이 빼고. 아, 그러니까 여기는 뭐 서로 모르는 사이니까 얘기가 가능한 건데. 뭐 그런 여자 있겠죠, 뭐. threesome 가능한 여자.
이 나이 차는 안 되는 나이 차인 거 아시죠?
경찰서 가야죠, 뭐.
예.
성인이랑 무슨 저는.
예, 거진 이게 이, 거진 제가 마음에 든다 해도 거의 이게 조금 만남 수준이에요. 이렇게 만나면.
아, 네, 잘생기셨긴 했어요, 진짜. 아자르 중에서 탑이세요. 제, 제가 봐, 본 사람들 중에서.
아, 아, 아,
막 다른 사람들은 막 몸 까고 막 아니면은 반쪽만 보이고 막 뭐 어떤 사람은 목소리가 완전 오글거려가지고 체진 목소리고 막 정상적인 사람들이 없긴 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음,
그 여기 여자분들도 다 정상적이진 않죠?
그렇죠. 여기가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음.
그쪽도
아, 전 정상적이죠.
네.
<laughs> 아니, 왜 망설여? 제가 그렇게 성욕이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그냥 사랑하니까. 맨정신에 threesome 해라 하면 저 안 하죠. 근데 술김에 했던 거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그것도 있던데, 뭐 그냥 서로 섹스 파트너로 만났다가 어떤 한 명이 마음이 생겨서. 뭔가 생길 것 같은데, 관계라면서 어떻게 안 생기지? 막 봐달라는 사람도 있던데, 돈, 돈 줄 테니까 막 봐달라, 이 사람도 있던데.
음,
예전엔 돈 받고 튀었죠.
아, 이 진, 진 실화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근데 진짜예요, 진짜. 아니, 진짜 보낼 줄 몰랐죠. 봐달라고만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뭘 원한다. 갑자기 어깨를 보여달라. 갑자기 뭐, 어디를 보여달라. 이래. 그래서 튀인 거죠, 내가. 튄 거죠.
자, 진짜 미친놈들이 많구나. 음,
남자는 거의 다 야동보 하더라.
맞아요.
딸치더라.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여자친구 있어도 해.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여자를 보고 해.
잘못된 건 아니에요, 사실.
아니, 근데 약간 좀 질투났어.
아니, 질투하지 마세요. 그 질투할 게 아니라 그냥 그거는 그러고 끝이기 때문에 예, 아무 그게 없어요.
본능, 본능, 본능.
오해하지 마세요. 남자 중에 딸제비가 많아요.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하는 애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손보다는 입을.
네?
아니, 내가 손으로 못 해주니까. 아니, 남친 애가, 남친이랑 할 때요. 아니, 왜 손으로 하면은 손 근육 때문에 너무 힘들거든요.
예, 예, 뭐, 뭐, 뭐든지 <clears throat> 자기가 잘하는 걸 찾는 걸 중요한 거예요.
그쵸?
예, 뭐 뭐든지 뭐 그게 아니더라도 자기가 잘하는 거를 하다 보면은 내가 이걸 좀 잘하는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본능적으로 알게 되고 이제 그거를 좀 살리면 음, 여자친구를 최고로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거죠.
그쵸? 뭐, 물바지? 뭐, 그런, 그런, 그렇게 말하나?
예, 아, 아, 아. 어, 어디서 보고 배우시는 거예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그냥 들어본 거예요. 그냥 들어본 거 써먹는 거예요. 뜻은 잘 몰라요. 알아요?
에스엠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런 거 들어보셨어요?
에스엠 그거 아니에요? 아이돌 회사 아니에요?
예, 아이돌 맞는데, 예, 에스엠, 하, 에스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아이돌 엔터테인먼트인데요.
아, 예, 그 자세 아니에요? 육구 자세 그런 거 아닌가?
좀 서- 연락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지 않을까요? 연락, 연락을 하실 거예요?
아, 저는 잘 모르죠. 저는 가끔 하겠죠? 네.
예. 궁금한 게 있다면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우도환이요.
아, 저 약간 좀 강아지상인데. 좀 착한 스타일 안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
약간 저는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여우신데요?
그러니까 약간 좀 도도한 느낌은 아니잖아요. 저는 탈, 탈락이네요.
아니요.
아, 아, 아니에요?
네.
저에게도 기회가 있는 건가요?
님 몇 살이신데요?
몇 살 연상까지 괜찮아요?
열 살이요.
아, 줄, 줄 쓸게요. 스무 살 언제 되세요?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가능성이 있잖아요, 지금.
제가 오지콤을 좋아해가지고요.
아, 아, 그 딱 전데요, 지금? 제가 영화도 나의 아저씨만 열 번 봤거든요?
오, 그러시구나.
예, 어, 저랑 좀 호흡이 좀 맞는데요?
네.
어, 어때요?
네, 멋지네요.
뭐 제가, 제가 제가 오 개월 기다려 드릴까요?
네.
오지콤 제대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오 개월 뒤에 뭐 오지콤 한번 오지게 찍어보실래요? 그럼 저랑 만나면 뭘 가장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섹스요.
아, 아, 예? 아, 무슨 그런 단어를 그런 톤으로 말씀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그게 그쪽의 진심인 건가요?
네.
기다릴게요. 아, 제가 무슨 짓을 스스로라도 기다릴게요.
네.
좀 남자 다룰 줄 아시네. 아, 몇 살 위까지 만나보셨어요?
여덟 살이요.
아, 그냥 지금 만날까요? 야, 오 개월 기다려야죠. 법은 지킵시다, 우리.
님 모쏠이에요?
네?
<laughs> 모쏠이에요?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야, 저, 저, 저는 약간 좀 로리, 로리콘이어서. 오시콘, 로리콘 너무 좋은데요?
네.
어, 환상의 짝꿍이 그 만나면은 뭐 할 거예요?
모텔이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장- 장난치신다.
장난 아니.
예? 왜 그런 장난을 치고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기대만 했잖아요.
그 친구 소개시켜드릴까요?
아, 그 친구도 오지콤이에요?
네. 얘도 섹스 좋아해요.
아, 아 무슨, 얼- 아, 아, 아. 그럼 그 친구 인스타 좀, 좀 줘보세요.
제 친구가 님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그럼 그 친구랑 좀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다른 분 맞아요?
네.
같은 분 같은데?
아니.
같이 뭐 하고 있었어요? 왜 같이 있어요?
왜요? 가출했어요.
아, 팔로우 삭제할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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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 전 딴 남자한테 갈 겁니다.
딴 남자 어디 있는데요?
제 자궁속이요.
아, 진짜 아자를 못하게 신고합니다, 이거. 이런, 이런 드립 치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네.
이런 드립은, 예?
네.
이렇게 인스타로 따로 걸 테니까 저한테만 하세요. 알겠죠?
네.
약속한 거예요.
네.
여기서 하면 안 돼요.
네.
갑니다.
네.